바로 가는 거야. 예, 여섯 시로. 자, 여섯 시로 가고, 예, 이렇게 waypoint를, 예, 이렇게 waypoint를 찍으면서 여섯 시로 let's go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together. 오케이. 자, 이렇게. 근데 보니까 아이디가, 예, 그거 같아요. 사치하는 것 같아요, 사치. 예, 사치하는 길 같아요. 예, 사치하는 거. 자, 이렇게, 예, 자, 갑니다. 여섯 시로. 여섯 시로 let's go 달리는 거야. 그래, 가는 거야. 자, 지금, 예, 이 대 이 엽기 되죠. 아, 돌아왔어요. 지금 뭐, 이 정도 타이밍에서, 솔직히 probe 에스씨브이 막, 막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자. 예, 돌아와, 돌아와. 예, 돌아왔죠, 지금. 입구, 대, 더, 더, 더. 예, 이렇게, 자, 양보해주면서, 예, 벙커를, 예, 벙커와 zealot 한 개만 있으면 게임 끝납니다. 예, 우선 여섯 시는 그렇게 끝나고, 또 한 마리는, 예, 두 시고, 예, 또, 또, 한 기는 두 시고, 예, 두 시고, 한 기 go, 예, 두 시 go 하세요, 두 시. 자, barracks 하나 짓고, 이렇게. 자, 두 시고, 예, probe, 예, 두 시고, go. 한 마리 두 시 go 해야죠, 바로. 자, 이렇게 또, 예, 자, barracks를 이렇게 짓고 있고, 자, 한 기는 또 이렇게 두 시로 갑니다, 두 시에. 자, 이렇게 가는 이유는, 어, 예, 자, 자, 없죠, 없죠, 없죠. 돌아, 돌아, 돌아. 예, 와서 또 barracks를 지을 준비합니다, 이쪽에 와서. 예, 서로 이거 상대방을, 예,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뭐하니, 지금, 예, 여기, 여기 supply depot 하나 짓고, 예, 여기 대기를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예, 지금 뭐 이렇게 깔짝깔짝 되는데, 이건 아니잖아, 지금. 예, 자, 이렇게 waypoint를 찍고요. 자, 에스씨브이 한 마리 따라가게 하고, 자, 그리고, 예, 지금, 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있어, 우선. 들어와 있고, 자, 이제 marine 한 개 나올 준비합니다. zealot 한 개도 나올 준비 되고요. 자, 잡았네요. 예, 잡았고, 자, 여기 대기 중이죠. 자, 어, supply depot, 아, 완성됐어, 완성됐고. 자, 이제 marine 한 개 뽑습니다. 예, marine 한 개 뽑고, 예, 자, 들어왔어요. 또 들어왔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이제 이렇게 돈을 모으면서, 자, zealot 한 개 나온 순간, 예, 같이 marine 두 개 정도와 zealot 한 개 가고, 예, 지금 시야에, 예, 어, Terran이죠, Terran. 예, 이거 완벽하게 통할 수밖에 없어요. 예. 자, 갑시다. 이제 갈 준비합시다. 갈 준비. 자, 이렇게 돈을 모은 다음, 예, 여기도 barracks, 예, 여기도 barracks 지을 준비하죠, 이제. 자, go go, go go, go go, go go. 예, go go, go go. 자, go go 할 준비를, 예, 합니다. 이제 go go, go go. 아, wait, wait, 어, 빼, 빼, 빼. 예, 어, 자, go go. 자, 이제 와서, 예, 와서 벙커 하나를, 예, 여기 짓, 짓, 짓습니다. 여기 와서 벙커 하나를 짓고, 예, marine 이렇게 대기시키고요. 그 다음 여기, 예, 여기 와서, 예, 자, barracks 하나 짓고, 예, 또 한 번, 예, 또 한 번, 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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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zealot이, 예, 지금 신경 써줘야 됩니다, 지금. 예, 이제 벙커를, 예, 벙커만 지어주면 돼, 벙커만. 예, 벙커만 지어주면 되죠, 어떻게 해서든. 예, 벙커만 지어주면 돼, 어떻게 해서든. 어떻게 해서든 벙커만 지어주면 됩니다, 이거. 어, 지어졌어, 지어졌어. 지어졌어, zealot, 예, zealot, zealot, zealot. 예, 빨리빨리 추가시키고, 예, 벙커만 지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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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예, 벙커만, 예, 벙커만 지어주시면 되나, 이거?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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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예, 빼시고, 예, 빼시고, 벙커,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고, 예, 이제 치료시키죠, 이거. 예, 못 막아요, 이거는. 예, 못 막습니다. 게임 세시고, 자, 이제 여기 신경 써줘야죠. 자, 신경 써주고, 자, 왔고, 예, 여기 이제 마린 들어갑니다. 마린 들어가고, 예, Terran은 끝장이고, 자, 이제 띄워서, 예, 띄워서 이쪽으로 갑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서, 예, 본진에서는 이렇게 미네랄을 계속 캐면서, 예, 자, 여섯 시로 가요. 지금 병력이 오는데, 예, 자, 이렇게, 예, 바로, 예, 이렇게 이동을 시킵니다. 이렇게. 나간 것처럼. 나, 이거, 이걸로 좀만 시간, 치고 좀만 쉬고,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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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예, 좀만 시간 끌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병력. 예, 센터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지금 튀고 있죠. 자, 그리고 이렇게 마린을, 예, 여기서 이제 생산해주면서, 예, 아, 보였다, 보였다, 보였다. 이 센터는 보여요. 예, zealot 대기 중, 아, 에스씨만 대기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 버, 예, barracks는 일로 오고, 어차피 Terran은 끝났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지금, 예, 지금 zealot이 빠지거든요. 빠질 타이밍에, 예, 역시 빠집니다. 빠지죠, 빠지죠. 예, 자, 여기 또 와서, 자원 캐면 돼요. 예, 와서 또 한 마리는, 예, 이렇게 하고요. 자, zealot 두 개였는데, 예, 어, 무리하지 마세요, 무리하지 마. 예, 이제 병력 모으기만 하면 돼요. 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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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어, 무리하지, 아, 그냥 바로 가자, 이겁니까? 아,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예, 와서, 예, 와서, 여기 벙커 하나를, 예, 이렇게 지어놓고요. 지어놓고, 예, 마린들, 마린들 뭐하죠, 마린들? 예, 마린들 지금, 오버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버할 필요. 아, 좋아, 좋아. 예, 게임 세트. 예, 게임 세트이죠. 예, 어이구, 안 오죠. 병력 더 이상 안 옵니다. 예, 자, 여기 내리고요, barracks. 자, 예, 아, 자, 자, 올라가, 올라가. 예, 올라가서, 예, 어떻게 해서든 벙커만 하나 지으면 돼, 벙커만. 예, 벙커 몰래 짓고 있죠. 좀만 시간 끌어주면 됩니다. 예, 게임 끝났어요. 예, 자, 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전략, 엽기 전략이라기보다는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전략을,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고, 자, 들어왔고요. 여기서, 예, 마지막으로 이렇게 엔지니어링 베이를 하나 이렇게 지어줍니다. 엔지니어링 베이까지. 센스로. 예, 어떻게 할 건데요, 이제. 자, 와서, 예, 여기서 또 마린 들어가고, 예, 어이가 없을 겁니다. 어이가 없죠, 지금. 자, 와서, 예, 어, 어, 깬다, 깬다, 깬다. 예, 깬다, 깬다. 예, 자, 자, 치료, 치료, 치료. 아이고, 젠장. 예, 빨리, 빨리, 예, 어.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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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아예, 취소, 취소, 취소. 취소시키고, 예, 빨리 건물, 건물, 예, 어, 이거, 아이고. 아, 이런 젠장. 예, 괜찮습니다, 병력. 예, 이제 마지막 마무리는, 예, 마무리는 지금 마무리 준비 중이죠. 자, 이렇게 왜, 이렇게 zealot 준비, 이렇게 준비하고, 오, 많다, 그래도 병력. 예, 다시 에스씨브이 또 빠져서, 예, 벙커 하나 짓고요. 또 다시 이렇게 정신을 팔리게 합니다. 예, 지금 상대방은 팔리게 합니다. 정신 팔리게. 예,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예, 정신 차려. 예, 어, 어, 지금 정신 팔리게 하고 다시 벙커를 짓죠. 다시 올라갑니다. 예, 다시 올라가고. 마지막 마무리는 소풍 전략이 준비 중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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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린들, 예, 계속 뽑고 있고. 자, 마린들 나오는 즉시, 예, 잡히긴 하고 있, 있으나, 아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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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어지죠, 벙커. 예, 벙커 또 지어집니다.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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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예, 이거 살려야 돼, 살려, 살려. 예, 살려서, 예, 아유, 저거, 또 벙커 들어갔네요, 벙커. 자, 벙커 들어갔고, 예, 이제 빼, 가스 올리고, 예, 자, 에스씨 뽑고요. 자, 또 들어왔어, 또 들어왔어, 또 들어왔어. 자, 또 들어왔기 때문에, 예, 어, 마린, 마린 살려, 마린 살려, 마린 살려. 마린 살릴 수 있어, 이거. 살릴 수 있어. 좋아, 좋아, 살렸어요, 살렸어, 살렸어. 예, 이거 살리고, 예, 자, 이제 띄우세요, 띄워대고, 예, 띄웁시다. 그 다음, 예, 와서, 예, 들어갔을 때, 이렇게, 예, 이렇게 짓고, 그 다음 여기서 barracks를, 예, 짓습니다, 마군껏. 자, three barrack 한 번에 지어요, three barrack. 자, three barrack 한 번 짓고, 지금 상대방은 제가 섬에 간 걸로 압니다. 예, 상대방 지금 제가 섬에 간 걸로 아는데, 예, 어, 자, 취소시키고, 예, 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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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예, 살려서, 예, 살려서, 와봐, 와봐, 와서, 이 서플라이, 아, supply depot 안 지어지네요. 예, 이까지만, 여기까지. 자, 어, 이제 자원이 없어요. 예, 이제 자원이 없으니까, 자, 이제 소풍러쉬 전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일로 와요. 여기 barracks 내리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예, 마린 한 번에 뽑고, 마지막 마무리는 소풍러쉬로 게임을 끝내버리겠습니다. 지금 Terran 상대방은, 예, 당황스러울 겁니다. 지금 열한 시 섬으로 도망갔는데, 예, 열한 시 섬으로 도망갔죠. 아이고, 예, 이제, 상대방이 나한테 오고 있나요, 지금 러쉬 혹시? 예, 제가 섬으로 간 걸로 아직까지 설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프로토스는. 예, 아까 이거 어디까 센터가 띄워진 상태라서, 예, 설마 또 자원을 거기서 캐겠냐, 이런 생각을, 예, 제가 하게 만들었죠, 지금. 자, 치료시키고요. 예, 왔다, 왔다, 왔다. 왔는데, 뭐, 어, 예. 자, 여기 팩토리 하나 짓고요. 예, 자, 이제, 이제, 그만, 그만. 자, 마린을 이제 생산해주면서, 예, 일로와, 일로와. 예, 이제 소풍러쉬 갈 준비합니다. 소풍러쉬. 마무리 소풍러쉬. 자, 이거 치료시키고요. 자, 뭐, 어쩌, 예, 못 막아요, 이거는. 예. 자, 지금, 아, photon, 예, photon까지 센스, 야, 못 들어요, 이거는. 예. 당황을 많이 스러울 겁니다. 당황 많이 스럽고, 뭐, 이런 놈들이 다 있나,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지금. 자, 여기서, 예, 이제 팩토리 하나를, 예, 짓고, 예, 가스통 캐게 하고, 이 supply depot 하나 더 짓고, 예, 그리고, 자, 자, 마린 세 개 더 뽑아요. 예, 그리고 와서, 예, 어이구, 그래도 병력 상당히 많네요. 예, 병력이 상당히 많은데, 지금 마린들, 예, 도로, 도와주러 가죠, 지금.
아, 두시 도와주러 가고, 예, 이거는 뭐, 여기 뭐, 이렇게 지, 중 치고 있는데, 예, 이거는 뭐 어떻게 역전할 수가 없고, 자, 그리고, 아, 이게 또 이제 자원도 못 캐고 있죠, 저 테, 프로토스는. 자, marine들 갑니다, 이제. 예, 이거 막으면 game set, over section. 예, over section. 자, 띄워서, 예, 이거는 열한 시 섬으로 가고, 예, 와서, 예, 와서 아카데미 하나를 이렇게 짓겠습니다, 아카데미. 자, 내가 왔어. marine들 왔어. 자, 이제 marine들 와서, 예, 드릴을 준비합시다. 드릴, 예, 들이댈 준비. 예, 들이댈 준비합시다. 예, go go, go go 할까요? Go go. 자, 이것만 깨지면 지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마지막 노래는, 예, 영웅 투로 틀죠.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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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예, go go. 예, zealot 먼저 달려들어야죠, zealot. 자, go go 했습니다, go go. 아, 좋아, 좋아, 좋아. 깔끔해, 깔끔해. 야, 깔끔해요. 예. 자, 이렇게 랠리 포인트 찍고 starport 하나 더 짓겠습니다. 야, 깔끔해요. 아이고, 지지. 나오겠네, 이제. 자, probe 때리고. 야, 이거 지지! 나오겠네, 이제. 안 나오네, 아직. 왜 지질 않죠? 예, 자, 자, 노래 끄고요. 자, marine을 빼고, 예, 여기 이제 와서, factory 와서, 이 좀 대기시키고요. 자, 스캔 달고, 예, starport에서 이렇게, 예, 병력을 계속 계속 뽑아주겠습니다. 예, 상대방이, 예, 안 나가는데, 매너 게임. 예, 매너. 예, 지지, 지지. 아, 지지 good. 지지. 깔끔하네요. 예. 야, 깔끔해요, 깔끔해. Game set over action 시, 아, 나 좋아, 좋아. 야, 깔끔해요, 깔끔해. 야, 정말 깔끔하네요. 아, 더워, 더워, 더워. 예.